국운에 대해서 얘기하려고요. 신성한 흰 소의 해, 사이비 종교의 심취자, 똘끼 부리는 사람들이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주택 붕괴, 어떤 심각한 수해나 늦게 오는 태풍, 2019년도에 연말에 코로나가 들어와서 2020년도 정말 휩쓸었잖아요. 차라리 대출이라도 풀렸으면 괜찮은데 누가 왕이 될 상인지. 네, 안녕하세요. 도리천궁의 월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신축년 2021년도 국운에 대해서 얘기하려고요. 아는 건 별로 없지만 제가 소신껏 얘기할게요. 먼저 신축년 하면은 신성한 흰 소의 해, 그리고요 종자를 품고 봄의 새싹을 꿈꾸는 상태, 생명이 자랄 수 있는 어떤 따뜻한 기운이나 봄이 오면은 겨울에 언 땅에 씨앗을 품고 있다가 새싹이 트겠지? 그러면은 이제 생명이 자랄 수 있는 그런 땅을 의미해요. 어떤 희망의 아이콘이죠. 그래서요, 여지껏 기다려왔던 분들 신축년부터는 꿈틀거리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우선 신축년 그러면 뱀띠, 닭띠, 소띠는 드디어 나가는 삼재예요. 그리고 쥐띠는 육합이 들고요. 그리고 말띠는요, 원진에 귀문살이 들어요. 그리고 양띠는 충살이 들고요. 개띠는 형살이 들어요. 용띠는 파살이 들고요. 토끼띠는 상문살이 들어요. 그래서 상가집 가면 안 돼. 그리고 돼지띠는 조객살, 그래서 상복 입을 수가 들어요. 그게 이제 기본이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하세요. 아셨죠? 그리고 신축년에는 화개살이 발동을 하거든. 그 해운년에. 그래서 이제 화개살 뭐 다른 게 아니라 종교적이나 영적이나 정신적인 어떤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어요. 일반 사람들이 허영이나 사치나 뭐 낭비, 그리고 뭐 오기가 발동한다든가 객기 부리고 똘끼 부리는 사람들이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신경쇠약이나 폐쇄공포증 뭐 이런 병들이 생기겠죠. 2021년도에는 순간 또라이나 묻지마 성격 파탄자, 이상자 이런 분들이 드러날 거고, 사이비 종교의 뭐 심취자 이런 것들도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리고요, 이제 제가 볼 때 소띠는 조상을 떠나서 살 수 없는 띠야. 그죠? 고생도 많이 하지만 조상이랑 참 연관이 많은 띠가 소띠거든요. 그래서 소띠 해지만 소띠는 아니라도 조상전에 아니면 땅에다가 천도를 한다든가 해온을 한다든가 조상일을 해주면 좋고요. 어느 분들이라도. 그리고 이제 땅에다가 어떤 고사맞이를 한다면 어떤 좋은 기회가 오지 않을까 싶고요. 2021년도에는 글쎄요, 어떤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다 그랬잖아. 땅이나 토지나 부동산 관련해서 내가 정말 이때가 기회다 하고 돈 벌 수 있는 그런 때가 된다고 기다렸던 사람들. 그리고 이때는요, 어떤 선산의 피해나 산사태, 지진, 그리고 주택 붕괴, 어떤 심각한 수해나 늦게 오는 태풍, 그리고 이제 수해라 그랬잖아. 왜 2020년도에도 비가 엄청 많이 왔잖아요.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뭐 수해나 냉해 이런 걸로 농작물이 피해가 많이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채소, 뭐 야채 이런 양념값, 쌀값 많이 올라가거든. 미리 대비하시는 게 좋고요. 지금도 난리고 작년도 난리였잖아. 2019년도에 연말에 코로나가 들어와서 2020년도 정말 휩쓸었잖아요. 어떤 웨이브를 두고서 더하고 덜하고 멈추지 않고 폭주하고 왔잖아요. 2021년도 신축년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지만 2021년도 신축년에는 어떤 코로나19의 치료제가 나오긴 해요. 근데 뭐 완치는 없어요. 제가 볼 때는. 덜 할 수는 있지만 우리가 평소에 앓고 있는 감기 바이러스처럼 사람들과 함께, 인류와 함께 계속 공존해 가지 않을까 싶어. 약은 나와요. 그리고 진단키트도 쉽게 이제 약국에서 살 수 있는 그런 진단키트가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공해잖아. 바이러스고 침이나 어떤 기침이나 공기로 전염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마스크의 생활화는 계속 될 거고, 제가 이제 병세를 본다면 2021년도 신축년은 피부병, 또 알러지, 그리고 이제 신축년 그러면 어떤 관절을 의미하거든. 살과 연결돼 있는 관절, 관절병 조심해야 돼. 류마티스 이런 거. 그리고 이제 마비 증세. 이런 거는 건강으로 조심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부동산 정책은 이런 얘기 하기 싫은데, 사실은 지금 정권에서는 부동산 정책이 실패한 정책이에요. 23번씩이나 이렇게 뭐 실패했잖아요. 어떤 대안이 나왔어도. 그래서 보면은 차라리 대출이라도 풀렸으면 괜찮은데 대출은 여전히 꽉 막혔고요. 그리고 집값 뭐 전세값 떨어졌다는데 천만에 만만에 오히려 뭐 하늘 높은지 모르고 집값이나 전세값 올라갔잖아요. 그렇지만 이제 2021년도까지는 제가 볼 때는 부동산 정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침체예요. 그리고 이제 하반기 되고 22년도 다 이제 임인년 들어서서부터는 그때부터는 정말 옳은 정책이 나와서 더 서민들이 좀 숨통이 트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건축업도 그때부터는 활성화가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침체가 돼서 바닥을 쳤잖아요. 제가 그랬잖아요. 신축년은 언 땅에 씨앗을 품고 봄을 기다린다고. 그래서 2021년도에는요, 음력으로 3월 달부터 꿈틀거리기 시작해요. 음력 3월달, 4월달, 5월달. 요때가 지나야지 그 다음부터 경제가 좀 풀리지 않을까 싶어. 제 생각은 그래요. 그때부터 활기차질 것 같아요. 그리고 주식이나 펀드는 신령님한테 받은 소견이에요. 국방이나 무기 관련주, 그리고 곡식이나 뭐 이제 곡물에 관한 주, 이런 것들이 계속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많은 분들은 모르지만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무기에 관해서는 어떤 뭐라 그럴까 선진국 수준이래요. 근데 알려지진 않았잖아. 입소문이 나고 이게 또 활성화가 되지 않을까 싶어. 그래서 무기 관련주 저는 추천하고 싶고요. 작년 2020년도 또 2021년도는 수해나 냉해 이런 걸로 다 곡물값, 곡식값 이런 것들이 올라간다 그랬잖아. 그런데다가 2020년도에는 또 홍수가 나가지고 중국 난리 났잖아요. 그러니 농사도 안 되고 얼마나 수입되는 것도 없잖아. 이러다 보니까 21년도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걸로다가 곡식값이 많이 올라갈 것 같고요. 제가 또 이제 추천하는 어떤 직종이 있어요. 직업상으로 볼 때는 20년도부터 그랬지만은 어떤 코로나19 때문에 어떤 교육이나 이런 사업들이 비대면으로 됐잖아. 직장 생활도 재택근무 추천하는 편이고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2021년도에도 비대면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교육 사업이나 아니면 학원 사업, 그리고 아니면 컴퓨터로 갖다 재택근무하는 거, 그리고 이제 뭐 힐링 사업이나 혼란스럽잖아. 정신적인 상담 사업 그런 거 이제 앞으로 추천하고 싶고요. 또 하나 또 있어요. 신종 사업이야. 마스크나 소독제, 방역 제품 이런 것들은 앞으로 꾸준히 잘 될 것 같아요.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정치 어쩌면 좋아. 2020년도 임인년은 대통령 선거가 있어요. 들썩들썩 하겠지요. 2021년도 신축년부터 나라님은요, 옛부터 민심과 하늘에서 정한다 그랬어. 그러면은 이제 후보들 많잖아요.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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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보들. 난 사람도 있고 못난 사람도 있고 또 지지하는 분들이 있고 욕먹는 분들도 있어요. 제 생각은 그래요. 어떤 음모나 시비나 다툼, 모략들이 2021년도 신축년에는 참 많을 거예요. 정말 더러운 정치 세계, 그리고 어떤 세력 다툼 안 지려고 여당 야당, 전쟁 따로 없잖아요. 그래서 누가 왕이 될 상인지 저는 지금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 그리고 정치 얘기는 사실 안 하고 싶고요. 어떤 기회가 된다면 제가 따로 누가 왕이 될 상인지 차후에 제가 찍을게요. <laughs> 네, 지금까지 2021년도 신축년 제가 이제 아는 한도 내에서 또 받은 거 한도 내에서 말씀드렸고요. 작년만큼 2021년도는 힘들지 않아요. 상반기 잘 넘어가고 그리고 하반기 들어서고 2022년도 임인년 들어서면은 왜 씨앗이 우물 터서 새싹이 나듯이 그 새싹이 또 자라면 꽃도 피겠지. 저는 어떤 21년도는 희망의 아이콘으로 생각하고 기다렸던 분들은 더 준비를 해서 어떤 때를 더 기다리시고 희망과 절망 뭐 같이 맛봤지만은 저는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까지 도리천궁의 월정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